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복덕과 지혜 채널로서 부처님 정법을 세상에 알리려고 이천이십 년 삼월에 만든 불교 방송입니다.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장엄염불에 대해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장엄염불의 일부를 좀 외워보겠습니다. 극락세계 십종장엄 나무아미타불, 법장서원 수인장엄 나무아미타불, 사십팔원 원력장엄 나무아미타불, 이타명호 수강장엄 나무아미타불, 삼대사관 보상장엄 나무아미타불, 이타국토 안락장엄 나무아미타불, 보화청정 덕수장엄 나무아미타불, 보전여의 누각장엄 나무아미타불, 주야장원 시분장엄 나무아미타불, 이십사락 정토장엄 나무아미타불, 삼십종의 공덕장엄 나무아미타불. 이 가운데 오늘은 보전여의 누각장엄입니다. 타방정토 극락세계에 지어진 누각궁전은 여의주와 보배로 장엄되어 있습니다. 여의주는 보물과 의복, 음식을 만들어 내놓기도 하고 병고 등을 없애주기도 하는 구슬입니다. 또 악을 제거하고 탁수를 맑게 하는 공덕도 있습니다. 이 여의주로 누각을 장엄하였다는 것은 모자람이 없고 풍요롭다는 말로, 이를 현실적으로 말하면 극락세계의 집은 참 좋다라는 것입니다. 절에 가보면 보제루 또는 안양루라는 누각들을 볼 수 있는데, 이 역시 극락을 장엄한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보제는 중생을 구제한다라는 뜻을, 그리고 안양은 안락한 이상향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사는 공간, 즉 환경은 참 중요합니다. 사람이 환경을 만들고 환경이 사람을 바꿉니다. 십오 년 전에 우리 절에서 인수한 참 좋은 이서중고등학교의 경우가 그러합니다. 한때 명문이던 학교가 재단의 무관심과 재정곤란으로 학교의 환경이 개선되지 못하고 방치되자 우수한 인재들이 다른 학교로 하나둘씩 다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불교대학 유튜브불교대학 대관음사가 학교를 인수하고 가장 먼저 한 일이 환경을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먼저 현대적 시설을 갖춘 기숙사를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아이들에게 마음의 평온을 찾아줄 수 있는 법당도 지어 안정된 마음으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참 좋은 이서중고등학교라고 하는 연화장 세계의 누각장엄입니다. 환경이 미치는 영향이 중요한 만큼 환경만 탓할 것이 아니라 최상의 환경이 되도록 바꾸는 노력 또한 중요합니다. 이곳 간포도량 케이부다빌리지 비유디 세계 명상센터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명상센터가 아닙니다. 보타락가산 둘레길, 심지대초원의 황토길, 보리수숲, 대단지로 조성한 꽃밭, 각종 연이 피어나는 연못들이 있는 이곳은 명상을 하기에 최적의 환경이 갖추어진 최상으로 장엄된 곳입니다. 다들 꼭 한번 오셔서 이 장엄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간포도량 케이부다빌리지 케이부처님 마을 해변절에서는 금강경 수행 및 참선법회가 있습니다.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다음 날 새벽 네 시까지입니다. 이때 사경한 것은 모아서 특별히 평화 성취 대와불의 몸속에 모셔드립니다. 누구든지 동참할 수 있으며 동참자를 위해 회주스님의 특별 축원이 있습니다. 많은 동참 바랍니다. 끝으로 업장소멸을 발원하는 별업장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 마루누께 사바하, 오 마루누께 사바하, 오 마루누께 사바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